안녕하세요. 다문화 활력 프로젝트 다정다감 목서윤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한국어와 자신의 모국어를 모두 구사하는 결혼 이주민들이 이중언어 강사로 활발히 활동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처음에는 자기 자녀에게 엄마 나라의 언어를 알려주고 싶다는 소박한 마음에서 시작한 이 활동이 지금은 점차 이주 여성들의 전문적인 일자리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두 나라의 가교 역할을 하며 느끼는 보람과 긍지도 매우 크다고 하는데요. 이런 엄마의 모습을 보며 자녀들 역시 무척 자랑스러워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중언어 강사들의 활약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남다른 시선으로 우리 지역을 들여다보는 다름 있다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또 어디로 여행을 떠났을지 화면을 통해 만나보시죠.
산과 들, 바다를 고루 품은 채 자연이 빚은 보물로 가득한 풍요의 땅 부안군.
드라마 속에 들어가는 <laughs> 느낌이라고 할까요?
눈길 사로잡는 아름다운 풍경, 마음을 한껏 살찌우는 다채로운 먹거리와 그 안에 담긴 이야기까지.
부안은 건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 즐거움이 있는 부안으로의 여행 시작해보시죠. 부안에서 만난 첫 번째 즐거움, 변산반도 국립공원 내변산입니다. 본격적인 여행을 시작한 딜로자. 이름 모를 꽃들이 화사한 얼굴을 내밀고 딜로자의 여행을 반겨줍니다. 이 꽃은 우리나라 일부 지역에서만 자생하는 특별한 꽃인데요.
노란 꽃이 예쁘게 피네요, 해설사님. 그쵸?
네네. 이 노랑 붓꽃은 우리가 또 어, 환경부에서 멸종위기식물 이 급으로 이렇게 또 지정이 돼 있고 그래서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것이고요.
네네네. 네. 네네. 네.
지금 이제 사월, 오월에 이렇게 개화를 하고 또 유월에는 또 어, 열매가 또 맺힙니다.
네네네.
그래서 지금이 가장 아름다울 때이고요.
아, 네.
평탄한 꽃길을 따라 얼마나 걸었을까요? 잘생긴 바위들이 발길을 멈추게 만듭니다. 와, 감탄이 절로 나오는 풍경이죠?
여기서 화산 활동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 그 화산재가 차곡차곡 차곡차곡 쌓여서 만들어진 바위예요, 저게.
네네네. 네네네.
여기에 시원한 계곡까지 더해지니 트레킹 내내 잠시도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시원한데 여기 부안으로 이 산길이 괜찮은 것 같아요.
우리 보약 먹는 기분.
아, 네.
<laughs>
하지만 평화로움도 잠시. 어째 딜로자의 발걸음이 무거워진 것 같죠?
해설사님 아직 멀었나요? 네.
힘드세요?
조금 힘드네요.
<laughs>
아휴.
다 왔어요.
아, 다 왔어요.
여기가 깔딱고개. 여기만 넘어가면 풍광이 정말 아름다운 직소폭포가 나옵니다.
네네.
딜로자 씨, 조금만 더 힘을 내요. 그렇게 한 고비를 넘기고 저 멀리 변산 팔경 가운데 으뜸이라는 직소폭포가 눈에 들어옵니다. 장쾌하게 쏟아지는 물줄기, 높이 삼십 미터 암벽에서 쏟아지는 물줄기가 이곳까지 오는 길의 고단함마저 모두 잊게 만드네요.
밑에서 올라올 때 힘들다고 생각했는데 폭포 가까이서 보니까 물이 밝고 너무 멋져 보이네요.
네, 네, 네. 내변산에서는 이곳 직소폭포를 보지 않고 변산을 왔다 갔다고 자랑하지 말라고 하는 곳이고요.
네네.
그래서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 우리가 전북 서해안 국가지질공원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얼마 전에 기쁜 소식이 왔어요.
네네네. 어떤 소식이요?
네, 유네스코에서 세계 바로 지질공원으로 지정을 받았어요.
네네네.
세계가 인정한 아름다운 풍광, 잠시 감상해 보실까요? 절경을 보고 그냥 지나칠 수 있나요? 사진도 남겨줘야겠죠?
드라마 속에 들어가는 <laughs> 느낌이라고 할까요? 우즈베키스탄도 산이 있는데 여행객들이 많이 가는 짐칸이라는 산이 있고요. 자르박이라는 호수 이름인데 그곳에 관객들이 많이 가서 이제 우리 우즈베키스탄 사람들도 일상생활에서 지치거나 여행 가고 싶은 곳으로 이국적인 풍경을, 풍경을 볼 수 있는 멋진 곳이라고 많이 말씀을 하셨어요.
이번엔 부안의 바다와 들, 두 가지 즐거움을 동시에 만날 수 있는 곳을 찾았습니다. 약간의 불안감이 엄습해오는데요.
아, 해설사님, 또 산 올라가는 건가요, 우리?
네, 아, 여기는 산이 아니고 그 내변산을 다녀왔잖아요.
아, 네네네. 네네네.
여기는 해안길을 따고 가는 바로 바깥 변산, 외변산에 있는 마실길이에요.
네네. 아, 네네. 네. 마실이 뭐예요?
아, 마실은 우리가 이웃집에 놀러 간다는 뜻인데 이웃집 놀러 갈 때 불편하지 않잖아요.
네네네. 아, 네네네네.
그렇게 편안하게 왔다 갈 수 있는 길, 바로 부안 변산 마실길이에요.
아, 산이 아니네, 아니네요.
네,
다행이다. <laughs> 오, 꽃, 꽃들이 있네요.
네.
어머어머, 막 힘들어지려고 할 때쯤 눈앞에 나타난 황홀한 풍경.
바람 따라 일렁이는 하얀 물결이 동화 속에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와, 하얀 카펫만 깔아놓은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예쁘죠?
네, 요게 이 꽃은 샤스타 데이지라는 꽃이에요.
이름이 뭐예요? 샤스타 데이지.
네, 이, 이게 마실길 구간에 이렇게 바다와 푸른 바다와 함께 이렇게 같이 즐길 수 있도록 저희가 이렇게 식재를 했어요.
네네. 네. 아, 네네네.
경관으로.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때부터 유월 달까지 이렇게 피는 꽃이에요.
네네네.
꼭 눈이 내린 것 같지만 초여름이 왔음을 알리는 꽃 샤스타 데이지. 바람결을 따라 살랑살랑 춤을 추는 모습을 보니 어느새 마음도 말랑말랑 소녀 감성이 됩니다. 바다와 함께 어우러지는 풍경이 참 근사하죠?
여기 선생님 펼치는 꽃도에서 이렇게 북영도에서는 바다에 한꺼번에 눈에 들어오니까 참 멋지네요. 여기 부안이 바다, 들, 곳을 함께 감상할 수 있어서 좋은 장소인 것 같아요.
이렇게 푸른 바다와 함께 또 샤스타 데이지가 이렇게 피어 있고 또 계절마다 이렇게 다 옷을 또 갈아입어요. 그래서 아름답게 일 년 내내 다닐 수 있는 길이 바로 우리 부안 변산 마실길입니다.
음.
부안에서 만나볼 마지막 즐거움. 바로 이 나무와 관련이 있습니다.
여기 엄청 많은데 어떤 나무인가요?
네, 이게 뽕나무라는 건데요. 누에를 기를 때 뽕잎을 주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바로 이게 누에 먹이, 뽕나무예요.
네네네. 우즈베키스탄에서도 복나무가 너무 많아요. 여기 부안에서 복나무가 여기 문화유산으로 되어 있다고 말씀을 듣고 신기했습니다. 우즈베키스탄에서도 복나무가 문화유산으로 되어, 지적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뭐 하고 계신가요?
아, 뽕잎 따고 있어요. 뽕잎이 연할 때 따가지고 나물도 하고 뽕잎밥도 하는데 낮에는 장사 때문에 못하고 따줄 사람은 없고 그래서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네네. 제가 도와드릴게요. 아, 다른 방법 알려주세요.
예, 이렇게 따는 방법은 나무 가지를 잡고 이렇게 따면서 끝에는 탁.
네네. 잡고. 네네네.
바로 소쿠리를 건네받은 딜로자. 우즈베키스탄에서는 보기만 했던 뽕잎을 직접 따봅니다.
진짜로 순 많이 가고 이것도 일이네요.
예. 그냥 맞아요.
그쵸? 저 잘하고 있는 건가요?
우리 부안 우리 할머니 어르신들보다 더 잘 따요. 우리 동네에서 사는 사람 같이 잘 따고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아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니까 기분이 좋네요.
아유.
이곳은 마을에서 운영하는 농가 레스토랑인데요. 마을의 특성을 살려 부안의 들에서 난 뽕잎을 활용, 자연을 그대로 옮겨놓은 밥상을 만날 수 있습니다.
와, 상다리가 부러진다는 말은 이럴 때 하는 건가요?
어, 세상에 여기 산이 모자란 만큼 이 나물 반찬들이 너무 많네요, 사장님.
아, 네, 지금이 최고로 반찬이 나물 푸성거리 반찬이 많이 있을 때고요.
네. 네.
지금 뽕잎이 어릴 때 시기적으로 참 잘 찾아오셨고 또 뽕잎의 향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시기에 오신 것 같아서 난 참 좋습니다.
아. 네, 네, 네.
본격적으로 먹방 시작되나요? 제일 먼저 튀김에 손이 가는 딜로자. 바삭한 식감이 그대로 느껴지네요.
음.
바삭 고소하죠?
맛있네요. 바삭하고 고소하고.
네.
왜 이거는 우즈베키스탄에서 안 먹을까요?
음, 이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음.
<laughs>
그동안 우즈베키스탄에서 먹지 못했던 한 풀이라도 하듯이 뽕잎으로 차려낸 한상을 제대로 즐겨봅니다.
이게 여기 한국에서 같이 식사하면 가족이 되, 되는 거죠?
그렇죠. 식구.
네, 그거 식구가 되는 거죠?
<laughs> 네네.
그거 의미로 짠.
아유, 네, 짠.
네네네, 드세요.
네.
음. 노이만 먹을 줄 알았는데 저까지 먹어보니까 참 맛있었어요. 맛있었고. <laughs> 우즈베키스탄에서도 그 뽕나무 잎을 먹을 수 있게 이제 좀 전달해주고 싶은 마음이 생겼어요.
담백한 뽕잎 비빔밥에 나물까지 척 올리고 딜로자 제대로 먹을 줄 아네요.
맛있어요.
고향에서는 뽕잎을 안 먹는다는데 이거 처음 먹는 건 맞아요?
네네네. 전 먹는 거 맞습니다, 선생님. 근데 너무 맛있어서 여기 손가락이 끊어지지가 않네요.
음, 음, 네.
어, 너무 맛있네요.
열매부터 잎까지 버릴 게 하나도 없다는 뽕나무. 연한 뽕잎으로 차려낸 한상이 그야말로 밥도둑이 따로 없습니다.
홍잎김치가 저 매력에 빠졌어요. 음, 맛있어요. 여기 일상생활에서 지치는 분들이 여행으로 오시면 자연의 맛, 음식의 맛, 그리고 손님 대접을 받을 수 있는 음, 아름다운 곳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셔서 정신적으로도 건강할 수 있는 쉬는 곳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산, 들, 바다가 고루 있는 청정 자연 속에서 건강한 먹거리까지 맛볼 수 있는 부안. 여러분도 지금 출발해보세요.
다문화 가족들의 영상을 통해서 문화의 차이를 이해하는 랜선 다문화 가족 시간입니다. 오늘은 베트남으로 가볼 텐데요. 어, 오늘 함께해 주실 분들 소개해 드립니다. 레티안 응우엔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만나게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네, 어, 다정다감 처음 나와주셨는데요. 어, 먼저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현재 완주군 가족센터에서 이중언어 코치로 활동 중인 레티안위입니다. 어, 한국 생활은 이 년 차이며 다문화 가족을 위해 일하고 있습니다.
어, 네, 이 년 차신데 한국어 굉장히 잘하시네요. <laughs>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요, 베트남 현지를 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베트남의 이규재 씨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규재 씨도 오늘 첫 출연이신데요. 다정다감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베트남 아내와 같이 현지에 두 아들이 있는 이규재라고 합니다.
네, 옆에 아내분도 함께 나와주셨는데요. 인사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릉티터입니다. 한국에 육 년 동안 살았고 베트남에 온 지 칠 년 정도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네. 그러면 그 두 부부는 한국에서 만나서 베트남으로 다시 가게 되신 건가요?
네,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규재 씨가 처음이어서 규재 씨가 살고 있는 베트남의 마을을 소개해 주신다고 하거든요. 영상 보고 와서 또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 하이퐁 근처의 마을인가 봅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베트남 시골에서 살고 있는 한국 아빠
베트남 엄마, 큰아들은 우리 정, 미안해요. 둘째 아들은 정민입니다.
<laughs>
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른 아침의 모습인 것 같아요.
정결아, 정빈아, 일어나자.
네, 하늘이 좀 흐리네요.
네.
어, 쌀국수가 나왔습니다.
아, 여긴 식당인 거죠?
네, 쌀국수 식당이에요.
잘 먹었습니다. 계산하고 바이바이. 안녕히 계세요. 학교 갑시다.
아, 아침 식사를 식당에서 하고 학교로 이동하네요? 음.
네, 보통 그래요.
다 왔습니다. 열심히 하세요. 재밌게 놀고.
<laughs>
사승.
약간 초등학교인 것 같고 여기는
네.
우리 동네 학교는
여기는 유치원 있나 보네요.
유치원.
나란히 이렇게 정말 이쁜 것 같아.
<laughs>
노점에 있는 시장에 좀 나와봤는데요. 그렇게 큰 시장은 아니지만 작은 동네 시장이어서. 이게 뭐야? 미나리 같은데?
미나리, 고수.
고수,
이거는 돼지고기.
돼지고기,
어, 코코넛,
코코넛.
어, 굉장히 익숙한 정겨운 모습입니다.
토마토, 마늘. Thì đề nghị các bà vẫy tay chào cái.
<laughs>
인사하래요.
<laughs>
안녕하세요. 과일도 조금씩 파시고. 파인애플, 파인애플 요즘 얼마나 해 그거 하나?
하나 오백 원.
하나에 오백 원.
오.
와,
가격 좀
야채.
다들 앉아서 이렇게 파시네.
올랐나 보네요.
아, 오른 게 오백 원인가요?
<laughs> 이거 다
네.
어.
집에서 하나씩 이렇게 직접 해가지고 오시는 거야?
아, 집에서 직접 해주고 가서 파는 거야.
아, 근데 요렇게 조금 팔아가지고 얼마나 버신다고.
국, 오렌지,
이건 오렌지? 자두도 있고 용과, 얘 메론이네.
망고, 메론, 망고,
네, 여러 열대 과일
망고.
배.
시장이 조그맣긴
보이고요.
네, 그리고 여름 때는 과일 많이 나와요.
하지만 그래도 동네에서 아침에 항상
네.
여러 개 파이.
정말 분주하다.
집으로 향하는 길. 나에겐 항상 힐링이 되는 곳이다.
어, 보기만 해도 그렇네요.
아이들을 학교에 보내고
네, 저 고향 생각나네요. <laughs>
아내하고 여유롭게 데이트도 즐길 겸. 배가 안 나가요.
배가 나가요. 근데 조금만 힘 더 써야 돼요.
음, 음.
어,
길에서 보는 거랑 배에서 보는 거랑 우리 동네가 확실히 느낌이 틀려.
베트남 하이퐁 외곽에 위치한 작은 시골
음.
어, 뭐 낚시도 하는 것 같고요.
마을이지만 주변 어떤 휴양지나 관광지보다 나에겐 소중한 곳이다.
아.
함께할 수 있는 가족이 있기 때문에 더욱 그러한 듯하다. 이웃과 함께하는 이곳, 여기는 베트남 하이퐁이다.
행복하고 여유로운 저희 마을로 놀러 오세요.
놀러 오세요.
네, 규재 씨 영상 잘 봤습니다. 참 평화롭고 굉장히 정겹다는 느낌이 드는 영상이었는데요. 어, 이제 보니까 하이퐁의 외곽 마을이라고 소개해 주셨어요. 좀 더 자세히 말씀해 주실까요?
네, 저희 마을은 하이퐁 시내로부터 한 시간가량 떨어져 있는 외곽의 조그만 시골 마을이고요. 대부분이 농사를 짓고 사세요. 그래서 저희 나라의 어, 시골 모습하고 닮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니까요. 저도 보면서 어, 전라북도 외곽의 뭐 작은 농촌 마을이랑 느낌이 비슷하거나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어, 그런데 이렇게 규재 씨가 외곽에 살게 된 뭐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건가요? 뭐 아내분 고향이 혹시 여길까요?
어, 네, 맞습니다. 어, 저희 엄마 아빠가 살고 있는 곳에 어, 밭으로 사용하시던 땅은 어, 조금만 내어주어서 어, 마당 사이 두고 엄마 아빠 지금 같이 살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네네. 어, 영상 보면서 응우엔님은 이제 고향 생각난다 이런 이야기도 해주셨는데요. 어떤 점이 좀 그리워지셨어요?
네, 사실 하이퐁은 우리 고향이랑 반대쪽에 있는데요.
아.
근데 우리 고향도 시골이니까요. 그래서 영상 보니까 부모님이 계신 고향이 생각 많이 나네요.
아, 그러면 베트남이 기니까 이제 거리상으로는 좀 정반대에 위치한 곳인가요?
네. 네, 맞아요. 그 하이퐁은 북부이고 우리는 남부에 있는 지역이에요.
아. 아, 그래도 북부하고 남부는 좀 다른 점이 있지 않나요?
제일 큰 차이는 거는 그 날씨예요.
네.
네, 남부지방 같은 경우는 일 년 내내 여름 날씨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북부지방 같은 경우는 그 고온이 다습하고 어, 지역의 특성에 따라 눈이 오는 곳도 있어요.
네. 아, 베트남에도 눈 오는 곳도 있어요?
네, 사바에 가끔 눈도 내려요.
아, 그렇군요. 정말 날씨가 많이 다르네요.
네.
네. 규재 씨 사는 마을에 규재 씨와 같은 다른 다문화 가족들도 살고 있나요?
음, 베트남 전체에 저희와 같은 다문화 가족들이 소수 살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지금 저희 마을엔 저희 부부 외에는 없습니다.
아, 그럼 규재 씨만 외국인인 거네요, 그곳에서는.
네, 맞습니다. 네.
아, 네. 어, 외국인으로 살아가는 건 어떠세요?
아, 외국인으로 살아가는 거 처음에는 뭐 환경이나 문화적인 차이 때문에 많이 힘들었는데 여유롭고 하여튼 그런 전체적인 분위기가 저한테 너무 맞아서 아내하고 아이들하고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네, 아, 지금 인터뷰가 진행되는 동안에도 계속 닭 우는 소리가 들리잖아요.
네, 그리고 그 날래 모자 쓴 모습이 너무 어울리시네요.
네. 네. 네, 아, 참 뭔가 여유롭고 평안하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어, 영상에서 특히 아내분과 함께 배를 타고 어, 데이트를 즐기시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는데요.
네.
저는 그 배의 용도가 좀 궁금하더라고요. 이게 개인이 소유하고 있는 건지 또 어떨 때 쓰는 건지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어, 저희 마을 근처에 큰 강이 있는데 그걸 건너기 위한 배가 따로 있긴 하지만 영상에 나왔던 배는 첫 번째, 농사를 짓기 위해서 운송수단으로 사용되고요. 두 번째는 강에서 물고기를 잡기 위한 용도로 사용이 되고요.
아,
세 번째는 데이트를 하기 위해서 사용이 됩니다.
<laughs> 네네. 그날은 세 번째 용도로 사용을 하셨군요. 네. 또 보니까 아침 식사를 식당에서 이제 쌀국수를 드시는 모습이
네.
음.
나왔는데 베트남에서는 이렇게 식당에 가서 가족들이 아침 식사를 하고 하루를 시작하는 건가 봐요.
네, 맞아요. 보통 베트남에서 그 아침 식사는 밖에서 많이 해곤 해요. 그, 그 베트남 출퇴근 시간은 그 아침 여덟 시부터 오후 다섯 시로 그 시간이 한국보다 조금 더 빨라요.
네.
네, 그래서 상대적으로 아침에 시간 좀 부족하기 때문에 어, 출근길에 그 아침 식사를 많이 해곤 해요.
음.
그리고 다른 이유는 비용이겠네요.
네.
네, 그 베트남 분들이 그 어, 재료 준비해서 요리하는 것보다 밖에서 간단하게 어, 저렴하게 사 먹는 것은 더 선호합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더운 나라다 보니까 아무래도 하루의 시작이 더 빨라서 일찍 일어나서 뭐 아침 식사도 하고 이런 문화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네, 그 학생 같은 경우에는 일곱 시부터 수업 시작 많이 해요. <laughs>
아, 이제 한낮엔 너무 덥다 보니까 좀 빨리 끝나는 편이고요.
네, 아침에 일은 빨리 시작하고 그 점심은 좀 쉬고 그다음에 오후에 다시 시작하고 일찍 끝날 거예요.
음. 네. 네, 오늘은 베트남 하이퐁 외곽에 있는 작은 베트남 마을을 통해서 베트남의 일상을 알아봤습니다. 오늘 나와주신 이규재 씨 그리고 렁티터 씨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응우엔 님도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산업통상자원부가 국가과제로 확정한 익산형 일자리 사업에는 하림그룹 식품사업체인 하림푸드와 하림산업 등 계열사 두 곳이 참여합니다. 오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사천억 원가량을 투자해 육백여 개 일자리를 창출한다는 계획. 정부와 전라북도, 익산시는 식재료를 공급하는 협력업체와 지역 농가에 약 삼천칠백억 원 규모의 지원 사업으로 일자리 안착에 나섭니다.
총 팔천육백사십 명의 취업 유발 효과가 발생할 것으로 분석되는 등 익산형 일자리를 통한 지역 내 지속적인 일자리 창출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광주에서 시작된 상생형 일자리는 전북에서 재작년 분산형 일자리에 이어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전국적으로는 여덟 번째인데 농민이 참여하는 상생 모델은 익산형 일자리가 유일합니다. 계약 재배로 농가 소득 안정에 기여하고 익산 지역 농산물 사용 비중을 오십 퍼센트까지 확대하기로 해 소득 향상도 기대됩니다.
하림은 익산 국가식품 클러스터 오만여 제곱미터 부지에 식품 가공 공장을 짓는 등 생산 설비와 물류센터를 구축해 지역에서 난 고품질 식재료를 무기로 즉석식품 시장 공략에 나설 예정입니다. 하지만 마찬가지로 야심차게 추진된 군산형 일자리 사업이 일부 참여업체의 먹튀 논란 등으로 파행을 빚은 바 있어 우려도 적지 않습니다. 사업 종료까지 일 년도 채 남지 않았지만 천칠백여 개 일자리가 만들어질 거라던 전망과 달리 지난달까지 고작 삼백 명 정도를 고용하는 데 그쳤습니다. 이번에도 수천억 대의 혈세가 투입되는 일자리 사업인 만큼 걸맞는 가성비와 지속 가능성이 익산형 일자리의 숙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광주형이나 군산형은 제조업 기반이지 않습니까? 전기차. 근데 여기는 농식품 상생 모델입니다. 전북의 강점인 농업과 식품 산업을 연계했다는 것이.
한편 이날 전북도청 브리핑엔 하림 김홍국 회장이 참여 기업 대표로 참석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최근 에스지증권발 주가 조작 의혹으로 하림지주 시가총액이 칠천억 원 넘게 증발한 상황과 관련해 오히려 주가가 제자리를 찾았다며 익산형 일자리 투자에 미칠 영향에는 선을 그었습니다. MBC 뉴스 조수영입니다.
유월 첫 주 징검다리 연휴를 맞아 휴가 떠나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특히 동남아 지역이 인기라고 합니다. 여행객들 중에는 오랜만에 고국을 방문하는 결혼 이주민이나 유학생, 노동자분들도 포함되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 연휴나 여름 휴가 때 고향 방문 계획하시는 분들 아무쪼록 건강히 잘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다문화 활력 프로젝트 다정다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